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개발자들이 가득한 세상에서 DevRel 일을 하고 있는 어, DevRel 그녀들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일을 하면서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이렇게 동종업계에서 일하는 분들하고 만나서 고민을 나누다가 어, DevRel 일에 대해서 좀 더 알려야겠다고 해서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일을 하면서 많은, 바- 많이 받았던 질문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나누면 좋을 얘기들을 다섯 가지 질문으로 추려서 한번 오늘 세션 준비해봤습니다. 본 내용은 회사와 공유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회사 입장을 대표하지 않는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어, 우선 DevRel이 뭔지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아무도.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각 팀에서 하고 있는 일은 사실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인정할 수 있는 정의를 먼저 소개시켜드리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보시면은 어, Developer Relations라는 외부 기술 생태계와 사내 개발자 간의 브릿지 활동이며 유능한 개발자들이 모여드는 기반을 만드는 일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사내 개발자들의 목소리를 바탕으로 개선점과 나아가야 할 방향을 찾고 외부 생태계와 호흡할 수 있는 연결고리를 제공합니다. 어, 사내외를 대상으로 기술적인 관점의 홍보 활동을 펼쳐서 개발자 문화와 커뮤니티 생태계를 한층 더 개선시키는 것이라는 굉장히 거창한 <laughs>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아, 근데 방금 제가 말했듯이 되게 방금 보신 문장이 엄청 거창한데요. 어, 사실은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셋이 Developer Relations, 저희는 Developer Relations라는 이름으로 일을 하고 있고 조금 다른 이름으로 일을 하고 계셔서 저희가 속한 팀의 목적이 조금씩은 달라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 팀의 hierarchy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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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올라가면 비로소 이제 DevRel이라는 키워드로 묶을 수 있는 여러 팀이 묶이는데 저는 그 팀의 목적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와 개발자 및 커뮤니티가 신뢰 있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도록 돕고요. 어, 그리고 그들을 돕는 것이 곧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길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제 서비스와 프로덕트들이 사용하면서 어떻게 개발자들이 본인의 이제 업에서 더 잘할 수 있을까 항상 고민을 하고요. 또 개발자 서비스, 개발자가 이제 겪는 그런 애로사항들을 어, 우리 서비스나 제품에 어, 반영될 수 있도록 또 노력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저희 라인의 Developer Relations 팀은 사실은 제가 하는 역할 말고도 다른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팀에 굉장히 많이 계시기는 한데요. 일단 제가 하는 일을 위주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어, 여러분들 피알 팀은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피알은 Public Relations거든요. 이게 대중을 대상으로 하는 이런 활동들, 알리는 활동들을 말하는 건데 Developer Relations는 개발자분들을 대상으로 한정해서 무언가를 알리는 역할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팀은 대외적으로는 기술 공유 관점에서 우리 라인의 개발자들이랑 개발 문화가 얼마나 멋있는지를 <laughs> 좀 대외적으로 알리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내 관점으로는 이제 사내 개발자분들이 어, 기술 공유 문화 이런 거를 조금 더 잘 이끌어 나가실 수 있는 이런 문화를 좀 정착할 수 있게 돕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결론적으로는 이 활동의 목적은 저희 라인에 조금 더 좋은 분들이 합류해서 더 멋진 일들을 할 수 있게 그런 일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저희 팀의 목적입니다. 네.
사실 연희님이 앞에서 말씀해주신 정의랑 <laughs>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우아한 형제들 Developer Relation의 담, 어, 목적도 사실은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내부 개발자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외부 개발자분들 그리고 또 외부 생태계와 뭔가 bridge를 형성하는 일들을 하는 것, 그리고 이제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내부의 개발 문화 등을 정착시키고 그런 정착된 내부 개발 문화들을 외부로 잘 알려서 더 많은 개발자분들이, 더 좋은 개발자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일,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들어도 <laughs> 조금 어렵게 들, 다가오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Developer Relation 담당 혹은 또 팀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네, 저는 쉽게 말하면 현재 에이팩의 엠브이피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십오 년 동안 어, 엠에스 기술을 깊이 이해하고 순수한 열정으로 커뮤니티를 하고 계신 분들께 엠브이피라는 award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어, 엠브이피는 Most Valuable Professional의 약자인데요. 그 가장 가치 있다고 표현한 것처럼 엠브이피는 마이크로소프트의 가장 어, 오래된 그리고 의미 있는 친구이자 파트너인데요. 이런 전 세계에 삼천 명, 사천 명 이상 되는 엠브이피들이 커뮤니티 활동들을 하면서 받은 피드백들을 마이크로소프트에 전달하면 저희가 저희 그 미션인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empower 한다는 그 미션을 이행하기 위해서 제품이나 서비스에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엠브이피가 신뢰 있는 관계를 계속 구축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모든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좀 더 구체적으로는 본사에서 내려오는 지침들을 아시아 퍼시픽에 있는 엠브이피 어, 한 백사십 명 정도 된 엠브이피 분들께 전달하는 일을 하고 또 엠브이피 내부적인 커뮤니티에서 계속 소속감을 느끼면서 어, 지금까지 해오시던 그 커뮤니티 일을 엠브이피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계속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이제 거창하지만 실제로 하는 일은 저희가 항상 우스갯소리로 DevRel 일하면 쓰레기통까지 <laughs> 치우는 그런 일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는 있는데요. 어, 저희는 기술 공유 관점에서 할 수 있는 일들, 제일 대표적으로는 저희 라인 엔지니어링 블로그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같은 소셜 활동 이런 걸 통해서 또 저희를 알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외부 개발자분들이랑 같이 하는 meetup도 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meetup을 이제 사내 개발자분들이 발표하러 나가시게 할 때 이제 도와서 이걸 또 나가서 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 그 외에 저희가 어, 라인에서 주최하는 좀 큰 행사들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도쿄에서 일 년에 한 번씩 라인 Developers Day가 열리고 있는데 이때 이걸 준비한다거나, 뭐 아시아 쪽에 있는 뭐 에이아이 관련 분들을 모아서 에이아이 러쉬라는 행사를 준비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어, 외부로 알리는 활동들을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우아한 형제들의 Developer Relation을 담당으로 입사한 지 저는 이제 일 년이 막 됐어요. 우아한 형제들 Developer Relation 활동도 막 일 년이 됐는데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자리에 앉아서 뭔가 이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도 사실 살짝 부끄럽긴 한데 일 년간 제가 했던 행사를 기준으로 음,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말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부 개발자분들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매 이 주간 우아한 원탁회의를 통해서 개발자분들의 pain point들을 듣고 있고요. 그걸 기반으로 이제 매달 진행되는 조금 더 큰 단위의 우아한 Tech Talk라는 내부 세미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외부분들이 함께 함, 어, 교류하실 수 있도록 기술 공유 세션인 우아한 Tech 세미나를 매달도 운영하고 있고 분기별로 우아한 Tech Learning이라는 뭐 사 주, 오 주 단위의 교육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활동들을 또 잘 알리기 위한 뭐 기술 블로그 운영이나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많은 일을 했는데 돌아보면 가장 보람찼던 일은 무엇인가요?
네, 접니다. 네. <laughs> 어, 어, 사실 이게 저희 일이 저희 자체를 빛내는 일이라기보다는 저희와 함께하는 분들을 빛내드리는 일에 조금 더 가깝기는 해요. 근데 이제 그런 데에서 오는 보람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일을 하고 있는 건데, 어, 이제 제가 아까 사내 개발자분들의 뭐 기술 공유 문화 이런 걸 좀 정착시키고 싶어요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개발자분들이 본업을 하면서 그런 걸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뭐 글도 쓰셔야 되고 발표도 하셔야 되고 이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 십이월쯤에 저희 라인 엔지니어링 블로그에서 Advent Calendar라는 프로젝트를 했었는데, 이게 뭐냐면 어, 십이월 평일 동안 하루에 매일매일 글이 발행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총 열네 분의 개발자분들이 구월 말부터 해가지고 두 달 동안 이걸 준비를 해가지고 매일매일 글을 발행해 주셨고, 그분들에게 이제 좀 더 약간의 자부심, 인증, 명예 이런 걸 좀 해드리고 싶어서 뭐 스티커도 만들어가지고 이제 라인 engineering blog writer 막 이런 스티커도 만들어가지고 좀 드리고 그런 활동을 했었는데 이제 올해도 계속 그런 것들을 쭉 이어나가려고 하고 있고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작년에 제일 보람된 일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말씀드린 것처럼 우아한 형제들의 지난 일 년 동안은 Developer Relation 활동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또 내부 개발자분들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데 조금 집중할, 집중해야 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돌이켜보면 처음에는 이제 담당자로 입사해서 아무도 모르는데 개발자분들한테 차 한잔 해요, 뭐 이런 얘기 해요 라고 말씀드릴 때 처음에는 반응이 이제 왜요? 저랑 왜요? <laughs> 라는 이런 반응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가장 작년에 이제 돌이켜보면 보람찼다고 느낀 거는 처음에 개발자분들 이야기를 듣기가 그만큼 힘들었어요. 어색해, 어색해들 많이 하시고 디알이 뭔데요? 왜 입사하셨어요? 라는 질문을 거의 한 사 개월 동안 받았던 것 같은데요. 이제는 개발자분들이 Developer Relation이 아, 뭐 하는 사람이야, 어떤 활동을 하는 사람이야 라는 이해도가 높아졌고 그에 따라서 이제는 먼저 다가와 주셔서 다음 달에는 우리 이런 세미나 해보면 어때요? 이런 분 모셔보면 어때요? 그래서 직접 세미나에 참여해 주실, 이끌어 주실 연사님들을 섭외해서 저한테 주시기도 하고요. 이런 기반을 닦았다는 걸 느낄 때가 가장 보람찼던 것 같아요.
어, 우리 시간 많은데 저 좀 더 얘기해도 돼요? 어, 네. <laughs> 아, 저희가 얘기를 빨리 해가지고 시간이 많네요. 아, 저희 아까 이 말도 지금 되게 공감이 돼서 얘기를 하면 옛날에는 블로그 글을 써달라고 제가 쫓아가가지고 블로그 글 좀 써주시지 않겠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는 먼저 써보겠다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뿌듯했고 어, 작년에 그리고 저희 라인에서 나는 라인 개발자입니다 책을 냈었는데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만 알고 있는데요. <laughs> 네, 제가 오늘 선물로 안 가져왔고요. 네, 한번 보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시간이 많이 남아서 좀 길게 <laughs> 얘기할까 합니다. 어, 이게 사실 돌아보니 어, 커뮤니케이션이 너무 많이 필요한 일이라서 그 사람 사이에 오가는 일이라 하나하나 생각해보면은 그냥 엠브이피 분들이 뭐 하나 어, 정리 잘했다 말씀만 해줘도 사실 되게 굉장히 보람은 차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일적인 관점하고 개인적인 관점하고 두 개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우선 저는 좀 특수한 게 에이팩을 담당하고 있어서 이제 열세 개 나라 정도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일을 시작했을 때 바로 이제 싱가포르 출장이 잡혔어요. 전 싱가포르 가본 적도 없는데 그 뭐 브루나이, 네팔 이런 나라에서 오는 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뭐 이벤트 베뉴부터 비자 지원, 호텔 부킹, 그다음에 아젠다 설정, 음식까지 다 했어야 되는데, 어, 그 열세 개 나라가 모인 엠브이피 분들이 어, 뭐 아무 불평 없이 어, 행사를 마칠 수 있었던 게 저한테는 가장 큰 성취이자 좀 신나는 일이었던 것 같고, 이제 동남아를 여행하면은 그런 benefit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어딜 가나 이제 친구들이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사실 엠브이피 분들은 어, 경력이 굉장히 높, 많으시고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정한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제가 감히 범접하기 어려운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많은 나라 그리고 여러 가지 기술, 어, 그렇게 많은 경력, 다양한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신뢰를 얻으면서 일을 하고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보람찬 일인 것 같습니다. 그 개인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저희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이기도 한데 이 일이 어, 되게 특히 여성분들이 어떻게 하면 이 일을 할 수 있냐고 많이 여쭤보세요. 저희도 다 다른 path를 통해서 이, 이 길로 왔고 여기를 목표로 하고 왔던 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굉장히 아직도 gray area인데 어, 아시아에서는 아직 좀 더 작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개인적인 능력, 뭐 개인적인 커뮤니케이션 능력, 그리고 개인의 네트워크, 그리고 또 resource가 굉장히 resource에 따라서 성패가 좀 좌우되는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또 해결되는 일들도 많고. 근데 그래서 지금도 사실 잘 모르겠고 어, 우왕좌왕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같은 업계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모아서 어, 이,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좀 더 이런 일에 대해서 정립을 해나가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게 어, 보람찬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오늘의 큰 주제이기도 했던 이런 일들을 가능하게 하는 superpower가 뭘까요? 아, 이 superpower는 사실 제가 그 회사 컨퍼런스 가보니까 미국에서는 이 superpower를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이 키워드를. 그래서 제가 넣었는데 굉장히 당황스러워 하셨는데 제가 그냥 밀어붙였습니다. <laughs>
네, 저희 이 단어 써놓고 아, 민망하니까 우리의 superpower를 다 영어로 말하자 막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요. <laughs> 네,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음, 당신의 작은 시도를 응원하는 사람, 음, 이런 말이 있었는데요. 제가 어디서 봤었는데 이 글을. 그러니까 누군가가 어떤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 당연히 처음에는 못하기 마련인데 이거를 옆에서 어, 잘했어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라던가 약간의 가이드를 주면서 이렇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라는 말을 해주는 게 사실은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을 많이 해야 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제가 이전에 지금 이 Developer Relations로 오기 전에 커리어가 어, 어떤 아이티 출판사에서 책을 만드는 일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편집자, 편집자로서 일을 하면서 음, 저자분들이 되게 많이 지쳐하세요. 이제 그분들을 잘, 잘, 잘 어떻게 한다고 하죠? 저 영어, 영어, empower, encourage 해서 그분들을 끝까지 책을 낼 수 있도록 그 레이스를 끝까지 완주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일들을 했었는데 지금도 저는 제가 하는 일이 크게 다르지는 않다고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같이 라인에서 일하시는 개발자분들이 그분들이 이제 사실은 기술 공유 활동이라는 게 어, 나조차고만 한다고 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왜냐면 기술 공유 문화 옛날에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옆에 있는 애들 가르쳐주면서 더 잘 기억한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남들에게 내가 가진 것을 공유하고 알릴수록 자신도 성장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희 Developer Relations를 일을 하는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돕고 그렇게 자신이 성장하고 다 같이 성장하고 세계가 성장하고 <laughs> 네, 너무 거창하지만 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해서 어, 제 superpower, <laughs> 제 superpower는 어, encourage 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하하. <laughs>
그런 일들을 가능하게 했던 superpower는 돌이켜보면 아, 내가 이런 나의 어떤 성향이나 업무를 대하는 방법 때문에 지난 일, 일 년 동안 이렇게 일을 해오지 않았나라는 관점으로 저는 해석을 해봤어요. 제 입장에서. 그래서 저는 사실 제 성격 자체가 조금 급한 편이거든요. <laughs> 근데 입사하자마자 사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입사하면서 우아한형제들 Developer Relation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입사하면서 한 직후에 저 씨티오님이셨죠. 그 당시 씨티오님께서 우아한형제들 Developer Relation 어떤 방향으로 어떤 일들을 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주제로 이제 미팅을 했고, 그때 이제 주신 목록들이 <laughs> 있었어요. 사실 그런 이런 이런 일들을 했으면 좋겠어요라는 거에 살을 조금씩 조금씩 붙여서 지금까지 왔던 게 아닌가 싶은데, 그런 것들을 어떤 문장으로 어떤 말로서 어, 예상됐던 계획들을 실제로 실행하는 능력, 추진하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뭐 우아한테크 세미나나 말씀드렸던 행사들을 일 년 동안 꾸준히 빼먹지 않고 진행해올 수 있었던 게 아닌가. 또 그런 꾸준함 때문에도 더 내부 개발자분들께서 처음에는 어색했던 이 사람에게 조금 더 마음을 열어주시고 외부에서도 조금씩, 어, 조금 더 알게 되셔서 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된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어, 이렇게 뭐 우형이나 라인이나 다 내부 개발자, 외부 개발자도 향하고 있지만 이제 내부 개발자, 그러니까 같은 미션을 가지고 있는 개발자 분들을 움직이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엠브이피 분들이 어, 다 다른 나라에 있기도 하고 다 다른 언어를 쓰고 있기도 하고 다 다른 기술을 가지고 있으시기도 하고 또 본업이 다 있으신 분들이라서 사실은 제 업무 시간에 그분들을 움직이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뭐 conference call을 해도 항상 저녁에 많이 하고 시차를 어, 고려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그렇게 미션이 다 다른 사람들을 움직이는 게 거의 다 일 대 다 커뮤니케이션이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어요. 예전에 커리어들을 생각해 보니까 그때는 그냥 왜 안 해주지? 그냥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일을 하면서 어, 이사, 이분들을 어떻게 움직이지 하고 질문을 좀 바꿔봤어요. 그래서 지금은 좀 사람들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조금 더 배웠던 것 같고, 어, 이제 클라우드 여기 아시는 분들 많이 오셨겠지만 이제 예전처럼 그냥 한 번 팔면 제품 파, 팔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그 구독 모델로 바뀌기 때문에 계속적인 고객과의 관계를 만들어 가야 되는 것처럼 어, 이게 저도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라 신뢰를 이제 earn, 그 얻어가는 일들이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도 되게 많이 만나야 되고, 왜냐하면 또 좋은 엠브이피들을 발굴하는 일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저를 이해하는 내부인들과도 협업을 하지만 저를 이해하지 못하는 외부인들과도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배려하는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정의를 내렸는데, 이 사실 배려한다고 하는 게 그분들이 메일을 보면 아, 나중에 해야지가 아니라 지금 당장 답변을 할 수 있게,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제 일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죠. 그런 고민을 많이 하는 게 저희 superpower인 것 같고, 지금 여기도 엠브이피가 좀 <laughs> 보이는데 그분들은 그분들과 의견은 또 일치하지 않을 수 있지만 어, 그 전문적이고 되게 어, 그런 분들을 움직이게 하는 게 어, 제 superpower로 되고 있는 것 같고, 어, 제 보스가 이 전체 아시아 지역을 총괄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다양하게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는 방법들을 많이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저는 이 일을 하면서 굉장히 인간적으로 많이 성숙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배려하는 커뮤니케이션이 어, 저의 superpower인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오늘 준비한 얘기는 이 정도인데요. 저희 유튜브 합니다. <laughs> 이렇게 세 명의 플러스로 이제 오늘 건강상의 <laughs> 이슈로 <laughs> 이 무대에 오르지 못한 한 분이 더 <clears throat> 나와서 저희 이제 더 많은 이야기는 저희 유튜브 멀티탭이라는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저희가 찍고 막 장비도 아 이렇게 저희 갖고 있는 거 하고 편집도 막 그림판처럼 막 어떻게 막 하고 있고 막 이렇게 해서 주먹구구에 아직 어, 미숙한 영상이지만 저희의 이제 Developer Relations의 일들 또 그리고 어, 또 뭔 얘기할 거죠 우리?
이 일을 하면, 이 일을 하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 고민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넷이 모이게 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일을 계속 지속하면서 또 계속 새로운 고민들이 생겨날 거고 그런 고민을 공유하고 또 우리가 어떻게 뭐 닥쳤던 일들을 해결해 나가는지에 대해서 그냥 편안하게 이런 지금 발표처럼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주를 이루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채널이 충분히 사랑받는다면 <laughs> 커뮤니티 활동을 하면서 이제 커리어에 도움을 받으시고 어, 또 항상 커뮤니티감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 모셔서 초대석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거 하면서 디아, 나중에는 뭐 많은 분들이 저 Developer Relation이라는 일을 하고 싶어요라고, 사실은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Developer Relation 어쩌다 보니 이렇게 업무를 하다 보니 여기까지 흘러 흘러 왔다는 이야기를 이 영상에도 했는데, 네네.
제목이 그래서 어쩌다가 여기로 왔을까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런 일들을 많이 알려서 뭐 많이 나, 더 나아가던 학생분들도 아, 이런 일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고민이 있어요 라고 라는 분들이 생길 수 있게 하자라는 게 저희 영상의 시작 취지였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큐알코드를 넣은 이유가 있는데 아무도 큐알코드 스캔을 안 하셔요.
네.
왜냐면 멀티탭으로 검색하면 멀티탭만 나와요.
어, 검색해도 안 나오실 거거든요, 아직. 구독자 사십 명 정도시라서. <laughs> 네.
<laughs> 지금 빨리 큐알코드 안 하시면 못 찾습니다. <laughs>
아니면 뭐 나중에 이제 뭐 어떻게 알아가시면. 아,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 정도이고요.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질문해 주시면 저희가 가능한 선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